He had a better plan to be a Union man, to make a run across that Mason-Dixon line. He heard tell about a railway underground running through the night and always northern bound. When I go, I'll die a free man in a place where I belong.
문경시 신북천 옆 벚꽃나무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벚나무 잎이 노랗게 변해가는 모습에서 가을이 우리 곁에 다가왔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목적지까지는 14.3km, 자동차로 19분 소요됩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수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문경시 문경읍 관음길 357입니다. 제 뒤에 관음리 마을 공동 판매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시작하는 하늘재 옛길을 걸으려고 합니다. 마을 공동 판매장 바로 옆에 하늘재 옛길 종합 안내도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시작해서 관음정사, 포암사를 거쳐 하늘재 표지석, 계림령 유허비까지 걷는 2.9km 코스입니다. 트레킹을 시작하자마자 앞쪽에 거대한 바위산이 보입니다. 거대한 바위산부터 보여드릴게요. 사과밭 뒤로 커다란 바위산 보이시죠? 이곳에서도 눈에 확 들어오는 인상적인 바위산입니다. 널쩍하고 하얀 암벽이 마치 큰 배를 펼쳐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저 산을 배바우산, 한자로 표기하면 포암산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마을 공동 판매장에서 200m 정도 이동했습니다. 관음정사를 알려주는 비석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제 바로 옆에 사과나무 보이시죠? 이렇게 가까이에서 사과나무를 보면서 걷는 것도 매우 드문 일인 것 같습니다. 관음정사 입구에 도착했는데요. 반가 사유상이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반가 사유상 뒤에 단풍나무가 있는데 이제 조금씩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진행 방향 왼쪽에 대웅전과 5층 석탑이 보이고 있습니다. 탐방로는 대웅전 옆쪽에 있는 길을 따라 이어져 있습니다. 저는 곧바로 하늘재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를 벗어나자마자 커다란 낙엽송과 밤나무가 서 있는데요. 마치 여기를 통과하라는 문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숲길에 들어서자마자 바닥에 낙엽이 많이 깔려 있거든요. 낙엽 밟는 소리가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 그런데 위쪽을 바라보니 나뭇잎은 아직 20% 정도뿐이 물들지 않았습니다.
가파른 계단 구간을 만났고요. 한 발 한 발 천천히 오르고 있습니다.
힘든 데크 계단을 다 올라왔고요. 쉼터 겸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붉은색을 띠고 있는 소나무가 멋지고요. 전망대 앞쪽으로 탁 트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전망대 바로 아래에 드넓게 펼쳐진 사과밭이 보이고요. 사과밭 양쪽에는 완만한 산이, 그리고 저 뒤에는 뾰족뾰족한 산들이 병풍처럼 서 있습니다. 마치 호위무사들이 이곳 가늠리 마을을 지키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멋진 풍경을 감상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늘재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전망대로 올라오는 길에는 참나무 종류가 많이 보였는데 전망대에서 하늘재 쪽으로 가는 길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나무가 많이 보입니다.
장승이 4개 서 있는데요. 여기에는 자네 힘든가 쉬어가시게, 덕주공주가 넘어가는 길, 마의태자가 넘어간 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상도와 충청도를 잇는 고갯길하면 문경새재가 제일 먼저 떠오르잖아요. 문경새재는 조선시대 때 개척된 길입니다. 그 이전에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하늘길이 충청도와 경상도를 연결하는 길이었는데요. 이 길은 제가 알기로 165년 신라 아딸라 왕이 개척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라가 멸망할 때 마의태자와 덕주공주가 이 길을 걸어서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제가 좀 전에 읽었던 문구가 쓰여져 있고요. 삼국시대와 고려시대에는 교통의 요지이자 군사적 요충지였던 이 길이 문경새재가 개척되면서 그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 길은 우리에게서 잊혀져 갔는데요. 다행히 하늘재 옛길이 복원이 되었습니다.
하늘재 옛길은 고도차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탐방로도 잘 다듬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걸으며 숲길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솟대가 5개 서 있고요. 바로 밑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저는 주차장에서 2.02km 왔고요. 하늘재까지는 1.12km 남았습니다.
탐방로 옆에 사과밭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과밭을 지나자 포암사를 만났습니다. 포암사 앞마당에는 단풍나무가 여러 그루 심겨져 있는데 그중 한 그루가 정말 예쁘게 붉은 단풍으로 변했습니다. 한글로 쓰여진 큰 법당 현판이 인상적이고요. 큰 법당 뒤로 배바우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배바우를 보니 배를 옆으로 길게 늘어뜨린 모습이 실감나게 느껴집니다. 배바우의 모습을 제대로 감상하려면 이곳이 가장 좋은 장소일 것 같습니다. 가을 햇살이 하늘재 옛길 구석구석을 비추는 가운데 조금씩 물든 단풍이 햇살과 어우러져 더욱 아름다운 절경을 만들어냅니다. 현재 걷고 있는 소나무 구간은 부드러운 흙길로 되어 있어 발걸음이 너무나 편합니다. 소나무가 내뿜는 피톤치드를 한껏 마시며 힐링하기에 더없이 좋은 길입니다. 숲길을 빠져나왔습니다. 저 앞쪽에 오늘 저의 목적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하늘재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왔던 길을 되돌아갈 생각인데요. 그 전에 계림령 유허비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계림령 유허비를 보려면 충주 쪽으로 진행을 조금 해야 합니다.
하늘재 문경 주차장에서 계림령 유허비까지는 제가 볼 때 130m 정도 되어 보입니다.
계림령은 예전에 하늘재를 뜻하는 말인데요. 첫 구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림령 유허비, 청아한 기운을 가득 머금고 솔바람 들꽃향기 그윽하게 피어내며 구름 한 점 머무는 고즈넉한 백두대간의 고갯마루.
유허비 바로 옆에는 수령이 오래된 느티나무 세 그루가 늠름하게 서 있습니다. 이 나뭇잎들이 노랗게 물들면 여기 정말 멋진 풍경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하늘재 트레킹을 마치고 문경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문경역에서 오늘 저와 오후에 문경 여행을 같이 할 김현숙 작가님을 만나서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문경까지 오는 기차는 어디에서 타신 거죠?
아, 판교역에서 탔어요. 판교역에서 문경역까지 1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문경역 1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버스를 타면 문경새재 도립공원, 문경 에코월드 등 문경 유명 관광지를 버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버스 시간표는 문경역 출입구에 배너로 설치되어 있고요.
버스 터미널 기둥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경시청 홈페이지에서도 버스 시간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도착한 곳은 가은 아자개 시장입니다.
아자개 시장으로 들어서자마자 길게 늘어선 벽화 골목이 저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벽화거리 골목이 상당히 길죠. 어림짐작으로 300m 이상은 되어 보입니다. 탄광촌의 모습과 그 시절의 풍경이 벽화로 그려져 있는데요. 일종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벽화골목 바로 옆에 가은 아자개 장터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늦은 점심을 먹겠습니다. 아자개 장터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조선시대 주막거리에 <laughs> 들어온 줄 알았습니다. 중앙광장에는 여러 개의 테이블이 있고 광장 양옆으로 점포가 늘어서 있습니다. 다양한 점포가 있어 기호에 맞는 음식을 주문할 수 있고요. 주문한 음식은 중앙광장 테이블에서 먹으면 됩니다. 깊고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인 약돌 장터국밥, 육즙과 풍미가 남다르고 두툼한 고기와 바삭한 튀김이 조화로운 약돌 돈가스, 시장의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약돌 돼지불고기 부추전을 주문했습니다.
먹어볼게요.
연탄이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요? 문경 연탄빵입니다. 연탄 모양 속에 촉촉하고 달콤한 단맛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아재개 장터에서 정말 맛있게 늦은 점심을 먹었습니다. 마지막 여행지로 찾아온 곳은 고모산성입니다. 제가 차를 주차한 곳은 진남휴게소 주차장입니다. 고모산성은 문경 오미자 테마 터널 쪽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정면에 문경 오미자 터널이 보이고요. 저는 오미자 터널 옆에 있는 길을 따라 고모산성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미자 터널 입구에서 180m 정도 걸었습니다. 진남문 앞 포토존에 도착했는데요. 액자 같은 사각 프레임 너머로 보이는 웅장한 진남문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고모산성 코스를 오르거나 오미자 터널을 방문하시면 이곳에서 멋진 풍경을 카메라에 담아 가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진남문을 통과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진행 방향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성곽길을 오르며 진남문 쪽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유장하게 흐르는 성곽의 부드러운 곡선이 웅장한 진남문과 조화를 이루어 멋진 풍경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진남문에서 약 200m 진행했습니다. 고모산성 정상에 도착했고요. 성곽길을 잠시 걷겠습니다. 산성 정상 성곽길은 독특하고 아름다운 길이 펼쳐지는데요. 성곽 바깥쪽을 따라 목책이 단정하게 설치되어 있고 그 목책 옆으로는 억새가 피어 있습니다. 때마침 늦은 오후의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와 억새를 비추자 은빛 억새가 황금빛으로 물들며 더욱 환상적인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제가 오후 4시 넘어 이곳을 찾은 이유가 바로 이 장면 때문입니다. 성곽길 너머로는 문경의 비경, 진남교반의 웅장한 풍경이 한눈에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푸른 영강이 S자를 그리며 유장하게 휘감아 돌고 그 위로 오래된 도로가 다시 한번 S자를 그리며 지나가고 있습니다. 깊은 산자락과 기암괴석이 강물을 병풍처럼 두르고 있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 근대에 이르기까지 이곳은 매우 중요한 군사적 요충지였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는 여행지입니다.
고모산성을 둘러보고 진남휴게소 주차장으로 되돌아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5시 45분입니다. 오늘 함께한 김효수 작가님이 문경역에서 6시 55분 마지막 기차를 타고 판교역으로 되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곧바로 문경역까지 작가님을 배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모산성으로 오시면 문경 오미자 터널도 꼭 방문해 보십시오. 현재 시각은 6시 13분입니다. 문경역에 도착했고요. 제가 설명을 드리지 못한 것이 있는데 2025년 1월 1일부터 문경시 시내버스가 전면 무료화되었습니다. 연령 제한 없고요. 지역 제한 없습니다. 교통카드 제한 없이 문경시 시내버스는 무료이니까요. 깊어가는 가을에 문경시에 오셔서 무료버스를 이용해서 즐겁게 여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여행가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